안녕하십니까, 작심하루입니다. 오늘은 오월 일일 첫날 데일리 러닝을 나왔습니다. 오늘은 근로자의 날이라서 쉬는 날이라 원래 와이프랑 같이 러닝을 나오려고 했는데 열 시 넘어가면 비가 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오늘은 나 혼자 뛰자 하는 생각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럼 오늘도 활기차게 파이팅! 비 오기 전이라 그런지 몰라도 구름 많고 바람 시원하고 햇살 많지 않아서 달리기에 최고의 날씨인 것 같습니다. 아, 시원하고 좋다. 개인적인 바람은 오늘은 십 킬로미터 러닝을 할 생각이었거든요. 그래서 한 칠, 팔 킬로미터 정도까지는 이렇게 비 안 오게 쭉 뛰다가 나머지 이 킬로미터 때는 비가 쫙 내려서 우중런으로 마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네요. 아, 오늘 구름 가득합니다. 삼 킬로미터 돌파했습니다. 평균 페이스는 육 분 십삼 초 페이스로 천천히 진득하게 오늘은 달리고 있습니다. 하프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아직 완전히 회복한 상태는 아니거든요. 그래서 오늘도 그냥 무리하지 않고 지속한다 그런 느낌으로 십 킬로미터 러닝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하는 훈련은 어떻게 보면 훈련이라고 하기도 조금 애매하지만 그냥 평일엔 출근하기 전에 잠깐 오 킬로미터 정도 조깅을 하고요. 이렇게 이렇게 출근 안 하는 날, 쉬는 날에는 십 킬로미터 또는 십오 킬로미터, 삼십 킬로미터 이렇게 장거리를 뛰어주려고 하거든요. 근데 이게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대회 때 좋은 기록들을 자꾸 낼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대회 때 열심히 뛰면 그 데미지와 그 뛰었던 경험들이 또 녹여져 있어서 조금 더 최선을 다할 수 있게끔 몸이 기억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매일은 아니더라도 몸의 기억이 계속 할 수 있게 움직여주는 게 제가 조금 조금씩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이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 현재 오 킬로미터 돌파했습니다. 야, 땀이 송골송골 쫙 나고 있는데 바람이 살랑살랑 부는 게 시원하게 합니다. 오늘은 진득한 스피드로 달리다 보니까 풍경들이 너무 이쁘게 와닿네요. 제가 쉬는 날이라서 그럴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.
칠 킬로미터 돌파했습니다. 페이스는 육이공 페이스고요. 야, 제가 오늘 십 킬로미터를 뛰기 위해서 어떤 동기부여를 갖고 왔냐면, 어제 살찌는 음식들을 정말 많이 먹었습니다. 장어, 소갈비살, 치킨, 피자, 뇌를 놓고 엄청 먹었어요. 그래서 오늘은 그거 빼자라는 생각으로 십 킬로미터를 뛰고 있습니다. 이런 동기부여가 저를 또 움직이게 하는 것 같아요. 맛있게 먹고 맛있게 뛰자. 팔 킬로미터 도착을 했습니다. 지금 천둥 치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네요. 이 구간은 제가 탄천 중에 가장 좋아하는 view입니다. 딱 튀어 있죠? 러닝하는데 벌레들이 엄청 많아요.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러닝하실 때 지금부터는 꼭 선글라스를 착용해 주시고 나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이게 눈에 벌레가 딱 들어가면 무지하게 따갑거든요. 이 조그만한 벌레지만. 그래서 선글라스 해가 없더라도 꼭 착용 추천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십 킬로미터 러닝을 마쳤습니다. 아, 또 이렇게 운이 좋게도 running 딱 끝나자마자 비가 쭉 내려주고 있네요. 시원하게 집으로 쿨 다운 하면서 갈 수 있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내일 또 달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운 좋은 놈의 running 끝!